신안에서 대파 농사를 십여 년차 지고 있는 최영수입니다. 자은의 오케이 농약사 사장님이 작년에 대파 블랙도꾸이를 권하셔가지고 작년에 다른 품종하고 한밭에다 같이 심겼거든요. 그런데 이 같이 관리를 해도 성장이나 또 병충해나 모든 부분에서 블랙도꾸이가 월등하니 좋더라고요. 그런데 금년에도 역시 블랙도꾸이가 성장이나 또 병충해 강하고 농사지기가 쉬워요. 내년에는 다른 품종 안 하고 블랙도꾸이를 전체적으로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어요. 대파가 겨울 작목인데 이렇게 더워가지고 괜찮을까 했는데 다른 품종은 상당히 대파가 여름에 많이 상했어요. 예, 죽고 그랬는데 보시다시피 블랙도꾸이는 하나 죽은 게 없고 이렇게 성장이 잘 되고 짱짱해 좋아요, 대파가. 예, 다른 품종보다 더위에 강하지 않는가. 다른 품종들은 무름병이 와가지고 무름병 약을 여러 차례 해주고 그랬는데 블랙도꾸이는 지금까지 무름병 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 무름병이나 더위에 강한 품종이. 이 블랙도꾸이가 다른 품종은 지금 그 개수가 그래도 몇 개씩 빠졌거든요. 여름에 무름병이라겠거나 다른 충으로 인해서. 그런데 블랙도꾸이는 개수가 그대로 파종한 개수 그대로 지금까지 유지가 돼요. 근데 모든 면에서 블랙도꾸이가 유리하지 않은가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인 시세가 평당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가는데 제 파는 보시다시피 어디다 내놔도 안 받거든요. 그래 평당 한 이만 삼천 원은 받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품종을 심겼을 때는 키가 크다 보면은 이게 잎이 부드러 가지고 많이 처지고 넘어지고 바람 불면 넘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먹었는데 블랙도꾸이는 키가 크면서도 이렇게 잎이 짱짱해 가지고 바람이 강하게 불었어도 하나 뭐 잎이 처진 것이 없고 지금도 짱짱히 서가지고 두둑골이 이렇게 환해 이렇게 짱짱히 섰잖아요. 하나도 넘어진 게 없이. 이게 잎이 크면서도 두껍고 짱짱해 좋더라고요, 품종이. 제가 이제 대파 농사 십여 년 지지만은 지금까지 저본 대파 품종 중에 블랙도꾸이가 그래도 가장 농사지기 무난하지 않은가 길이라 생각해요. 품종 선택을 잘 하셔야 되고 소득도 괜찮고 저는 <laughs> 그래서 저는 대파 농사를 권하고 싶어요, 농사 지신 분들한테. 예.